1923년 10월 1일. 친애하는 몰리 톰킨스에게 동봉한 편지를 당신에게 보여서는 안 될 것으로 생각하지만 여기서 있었던 일을 설명하자니 할 수 없습니다. 암스트롱이 편지로 나에게 아드로크레스의 라비니아 역에 관해서 경솔하게 당신에게 약속을 했다고 말하고 내 생각에 당신이 그 역을 잘 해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지 알고 싶다고 말해왔습니다. 나는 왕립무대예술원에서 당신의 연기를 본 이후로는 한 번도 본 일이 없기 때문에 당신이 그와 같이 중요한 주역을 맡을 만한 실력이 있다고 정직하게 보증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나에게는 여기에 동봉한 편지가 있었기 때문에 암스트롱에게 호버스 로버슨이 최근 당신의 연기를 보고 굉장히 칭찬을 하니 다른 사람 말 들을 것 없이 바로 당신에게 덤비라고 회답을 보냈습니다. 그가 당신을 찾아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 편지를 보면 아마 내 편지는 읽을 여유가 없을 것이며 그게 나에게는 천만다행입니다. 왜냐하면 늑골을 다쳤기 때문에 현재는 움직이는 것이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나는 13일까지 여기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곳 레퍼토리 극장의 주인 겸 지배인인 베리 잭슨의 집입니다. 조지 버나드 쇼.